자신의 생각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마음속에 품고 있는 바를 사람들 앞에서 쉽게 말해버리지 말라. 하다못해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무방비 상태로 본심을 흘리지 않는 것이 좋다. 카드 게임에서 패를 들키면 이내 모든 돈을 잃게 되듯 내 생각을 남들에게 드러내면 그 끝은 결코 좋지 못할 것이다. 결정적인 패는 아슬아슬한 순간까지 품속에 감추는 것이 좋다. 사람들은 내가 숨기고 있는 패가 무엇인지 기대하게 될 것이다. 나의 생각을 분명히 말한다고 해서 반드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오히려 악의 가득한 비난만 듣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만약 그 생각이 어긋나기라도 하면 불행은 그만큼 더 커질 것이다. 적당한 거리를 둔 관계가 더 오래간다. 너무 친밀한 교제는 피하라. 남들을 너무 친밀하게 대하지 말고 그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게 하라. 너무 친밀해지면 완벽함에서 나타나는 우월함도 빛이 바래고 존경도 얻지 못한다. 별들은 우리와 멀리 있어서 그 화려한 광채를 유지한다. 신적인 것은 존중을 얻지만 인간적인 것은 경멸을 낳는다. 사람 사이에서는 더 많이 보여줄수록 가진 것이 적어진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면 조용히 숨겨져 있던 결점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 누구와도 너무 친밀하게 지내는 것은 좋지 않다. 선을 확실하게 지켜라. 인간관계에서는 결코 정도를 지나쳐서는 안 된다. 늘 정도를 유지하면서 서로의 주체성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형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남의 일에 참견하거나 상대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서는 안 된다. 자신의 행동이나 사상에 대해 다른 이가 참견하도록 허락해서도 안 된다. 다른 사람과 자신 사이에서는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다. 이걸 확실히 지키는 것이 상대를 존중하는 길이다.